반갑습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아따, 지금 주가가 좀 암울함 속에 움직이려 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보이는 것 같죠. 일단은 크게 겁먹을 필요 없다고 내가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고, 지금 일단 이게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기준선이라고 하는 건데, 잠깐만요. 기준선이 횡보를 하면 주가는 안 빠진다 그랬어요. 요게 이제 기준선이에요. 요게 이 부분이 기준선이고, 이 기준선이 이렇게 횡보를 하면 주가는 안 빠진다 그래서 이 안에서 움직여요. 이 안에서, 이 안에. 여기 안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주가는 지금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니고, 지금 우리가 이제 영어로 주식이 페이크 하락처럼 보이는 반등 구간이다. 반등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반등 구간이다 보시면 되고, 다우 시장을 잠시 좀 보겠는데, 미국이 글로벌 대장이 이제 미국이다 보니까 미국 시장을 안 볼 필요가 없어요. 안 볼 수가 없고, 다우가 어저께 이제 조금 뭐 그 야간 선물 시작하면서부터 그 강보합으로 시작하면서 좀 밀어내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그저께 아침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내가 드렸는데 딱 그 자리까지 왔어요. 그 자리까지 왔는데, 어저께 아침에 내용을 던졌던 내용이 우리는 여기까지 빠지면 여기서 이렇게 잡는다라는 내용을 어제 아침 그 방송 내용을 보시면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리가 정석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다. 반등 구간이다. 이런 부분을 수학적인 내용으로 가서 내가 이제 수학적으로 n분의 1이다 라는 이야기를 항상 드립니다. n분의 1이라는 거. 주식이 이렇게 빠질 때 빠지더라도 이렇게 빠질 때 빠지더라도 이렇게 반등을 주고 빠집니다. 빠질 때 빠지더라도 반등을 주고, 빠질 때 빠지더라도 이렇게 반등을 주고 또다시 이렇게 빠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수가 반등 구간이지 급락이 나오는 구간이 아닙니다. 이 구간을 페이크라고 보시면 돼요. 페이크라고, 속임수 하락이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여기서 이제 개미들이 손틀 때 기관 세력들이 매수가 들어간다라는 걸 알고 넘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던지는 이야기가 100% 다 맞다는 아니죠. 100% 다 맞다는 아니니까 적절하게 해석을 잘해서 움직여 주시면 참고가 될 것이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제 어떤 주식들을 담아야 되느냐, 어떤 주식들을 담아야 되느냐 하기 이전에 우리 이제 내 저 오른팔, 내 가족들, 나와 같이 움직이는 우리 식구들을 위해서 오늘은 선물 단타를 치는 날입니다. 단타를 치는 날인데, 콜 단타를 치는 날인데, 장 시작하면 여기서 시작하겠, 출발 여기서 출발을 하겠죠. 출발 여기서 출발할 건데, 장중에 하늘이 두 쪽 나도, 하늘이 두 쪽 나도, 하늘이 두 쪽 나도 314까지 오면은 콜입니다. 무조건 콜입니다.
장중에 하늘이 두 쪽 나도 이 언저리 오면 무조건 콜입니다. 무조건 콜. 이거 이번 주 크게 먹을 수 있는 날입니다. 크게 오늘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는 날이니까 적절하게 알아서 움직이는 게 제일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장 시작할 때 9시에 거래를 하는데 9시에 시초가 거래를 해서 단타를 치는데 9시 땡 하면 단타를 치는데 장 시작 여기서 움직이기 때문에 좀 더 밀어주기를 바래요. 근데 제가 볼 때는 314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안 올 것 같아요. 장 초반부터 바로 당길 것 같거든요. 바로 당길 것 같아서 이 자리가 안 오고 316 언저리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그냥 지켜만 본다. 지켜만 본다. 왜? 중심 자리에서 자, 주식이 항상 내가 이제 우리 식구들한테 이야기하는데 항상 자, 무게중심이 여기 있어요. 아, 요렇게 그리지 말고 무게중심이 이게 평지 평평한 우리 시소라 그럴까 그네라 그럴까 평평한 이런 그네의 중심을 딱 잡고 옐로 중심을 중간이라 딱 잡으면 무게중심에 여기에 한 사람, 여기 한 사람. 그러면 이게 평평한 상태에서 어디로 갈지 50대 50 아니야. 50대 50. 50대 50. 이런 자리에서는 거래를 할 필요가 없어요. 왜? 만약에 상승으로 본다 그러면 50대 50에서 이게 내려오면은 요만큼 물리잖아. 물리고 올라가면 본전밖에 안 돼. 또는 본전이나 손실이라. 중간 자리에서 매집을 하면 상방향이든 하방향이든 매집을 하면 이 중앙에서 매집을 하면 어디로 갈지를 몰라. 이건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저는 안 하고 무게중심이 85% 전후 움직일 때, 예를 들어서 무게중심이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이런 식으로 뭐 무슨 말 하는지 이제 대충 알아들을 거예요. 워낙 쉽게 내가 이야기를 해서 무게중심이 응? 이렇게 기울어졌다. 이렇게 기울어졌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울어졌다. 그러면 이게 더 기울 게 없잖아. 여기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기울어졌는데 쪼다처럼 이렇게 하방 때리는 놈이 어딨노? 쪼다처럼 이렇게 하방을 왜 때리나? 왜 때리나? 이렇게 기울어진 자리에서는 상방을 때리는 게 맞죠. 상방을 때려야지. 상방을 때려야지 굉장히 유리하잖아. 이 부분을 내가 1년 내도록 연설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눈치를 못 챘을 거예요. 눈치를. 그러니까 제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게 90% 이상이라는 게 선물에서 무게중심이 그 반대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85%일 때 선물을 콜이나 풋 단타를 친단 말입니다. 그날 그날. 그게 공식에 나와요. 수학 공식에. 그래서 항상 수가 공식이죠. 공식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지고 거래를 하기 때문에 안전하고 안전하고 돈이 된다는 뜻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자리가 깨지면 이 자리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당연히 볼 거 없어요. 볼 거 없어요. 이 자리까지 딱 내려온다 그러면 당연히 뭐겠어요? 당연히 상방향으로 콜입니다. 콜. 반등 쪽으로. 이 자리가 그 자리였었는데 크게 못 먹고 어저께 떴고, 어제 아침에 설명드렸던 내용이 오늘 내용과 어제 내용이 동일하다는 겁니다. 동일하다는 거. 그래서 우리 지수는, 다우 지수는 그 무게중심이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반등 자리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상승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제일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도 카카오 네이버를 집중적으로 보시는 게 좋고, 신풍이 또 움직이는 게 좀 애매하게 좀 멋있게 움직이고 있어요. 멋있게. 신풍이 좀 멋있게 움직이고 있어요. 멋있게. 오늘 장 초반부터 달려갈 수 있습니다. 달려가 매집세를 거래량이 없는데 지금 양봉을 자꾸 때리는 게 좀 이게 뭐가 있는 것 같아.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양봉을 막 주는 게 뭐가 있는 것 같아. 뭐가 있는 것 같아서 안 눌러주고 계속 뜬다는 거는 뭐를 한 방 주겠다는 말이거든요. 이거는 그 관리를 잘해서 소액 자산의 5% 내외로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내용이고, 이런 종목보다 테마성 강한, 이런 테마성 강한 종목을 찾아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큰 돈이 들어가는 사람들은 일단 쪼다고 호구입니다. 쪼다고 호구예요. 여기에 큰 돈 들어가느니 20% 먹느니, 여기에 20% 먹는다고 100% 장담이 되면 하면 돼요. 20%가 아니고 뭐 전재산 다 넣는 게 맞지. 전재산 다 넣는 게 맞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100%도 없고, 주식은 100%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전재산 들어가는 그런 사람도 쪼다고 호구입니다. 쪼다고 호구입니다. 에? 그래서 안전하게 하고, 이 종목보다는 오히려 카카오 가족들과 네이버 가족들, 대한항공 이런 종목들 들어가는 게 훨씬 안전하다. 시간이 지나면 수익권으로 다 전환이 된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 다음에 이런 종목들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런 종목들은 본전 찾기가 힘들다. L&F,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들은 이제는 빠이빠이 모습이, 빠이빠이, 영원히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다. 본전 찾기는 참말로 힘들다. 참말로 힘들다. 그래서 오늘은 저점 기술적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비가 오고 그러는데 요즘 유튜브를 틀어보면 유튜브 그 광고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위기인지 알면서 아무것도 대처를 안 하면 더 큰 위기가 오고, 더 큰 위기인지 알면서 정말 아무것도 안 하면 정말로 폭망한다 그랬습니다. 위기인 줄 알면서 여러분들이 그 주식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라도 공부를 하세요. 차트책 잘 나와 있습니다. 차트책 잘 나와 있고 유튜브 방송 찾아보면 공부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 공부는 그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로 그 전문가들이 그대로 읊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집중해서 보시더라도 손실나는 내용이 최소화 될 겁니다. 수익이 난다고 볼 수는 없지만 남들은 30% 손실 날 때 여러분은 10% 밖에 손실 안 나고, 남들이 30% 수익 날 때 여러분들은 50% 수익 날 수 있는 내용들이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위기일 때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십시오. 비 오고 태풍이 온다 그러는데 코로나 감기 조심해서 여러분들 건강과 더불어 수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방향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이제 시장이 조금 어수선해서 기술적 분석을 안 올려드렸는데 상황 봐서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단타 칠 수 있는 내용, 이거 하나로 그 생활비를 벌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잘 움직이더라도. 그래서 제가 올려드린 내용 잘 참고해서 아주 아주 쉽습니다. 그거는 뭐 글자만 알고 화면만 볼 줄 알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하더라 했더라 라는 내용만 보면은 그 생활비 또는 용돈벌이는 충분히 되는 기술적 분석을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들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저점 콜입니다. 저점 콜. 감사합니다.